안녕하세요. 투머치팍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요청해주신 V2X 관련 자율주행 테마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자율주행을 준비하는 나라 세계 7위에 올랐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켐트로닉스와 라닉스 같은 이런 스마트 모빌리티의 핵심 성장이 될 수 있는 기업들을 저희가 주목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음 많은 가치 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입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번 코로나19로 인해서 더욱더 자율주행차 도입에 대한 부분이 빨라지는 계기가 되고 있는데요. 현재 자율주행차 도입 준비가 가장 잘 된 국가는 싱가포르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국은 2019년 대비 6계단 오른 7위를 기록하였는데요. 이렇듯 우리나라가 5G 통신 기술을 바탕으로 보다 빠르게 자율주행 시대를 미리 준비해 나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싱가포르에 이어 네덜란드가 2위에 올랐는데요. 1인당 전기차 충전소가 현재 가장 많다고 하고 인프라와 정책 또한 잘 변경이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미국과 핀란드, 스웨덴, 한국 순서로 연결이 되고 있고요. 아랍에미리트와 영국, 덴마크가 뒤를 잇고 있습니다. 한국은 2019년 10월 미래차 산업 국가 비전을 발표하면서 자율주행차 도입에 대한 국가 전략을 강력히 추진하고 있는데요. 2024년도까지 자동차와 도로 간 무선 통신망, 3차원 정밀지도, 통합 관제 시스템, 도로 표지 등 4대 인프라를 주요 도로에 도입하는 등 관련 입법과 제도를 정비할 계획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KPMG에서 분석을 하였는데요. 자가용과 택시 서비스에서 자율주행차 도입이 가장 주목을 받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화물이나 항만, 광산 지역까지 폐쇄적인 환경 속에서도 자율주행차 사용이 더욱 확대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공부를 해본 결과 자율주행에서는 여러 가지 기술이 접목될 수 있는데요. 그 중에 요즘 떠오르고 있는 기술이 바로 V2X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V2X 같은 경우에는 차량의 유무선망을 통해서 다른 차량이나 모바일 기기, 도로 등의 사물과 정보를 교환하는 신기술이라 볼 수 있고요. 차량과 차량 간의 접근을 알리는 V2V 기술과 신호등과 같은 교통 인프라와 소통하는 V2I 기술, 통신 보행자 정보를 지원하는 V2P 통신 기술로 이렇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위치에서 한번 살펴보시면 내비게이션을 떠올릴 수 있는데요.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현재 차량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 인지하고 구간별 제한 속도와 단속 카메라의 위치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V2V와 V2I는 여기서 좀 더 진화한 기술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차량에 탑재된 센서와 차량 간 통신이 발달하면서 주변 차량과의 간격 및 속도까지 제어할 수 있는 이런 신기술이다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앞으로 전문가들은 V2V와 V2I 기술이 도입된다면 앞차와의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고 교통 체증을 줄일 수 있는 좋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LTE로 통신 표준 제정이 한창이고요. V2X는 단거리 전용 통신 DSRC를 보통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
통행요금 징수 시스템을 떠올리면 이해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초기 DSRC는 차량과 가까이에서 1대1로 통신하는 방식으로 통신 가능한 거리가 30m 이하 정도에 불과하였고 인터넷 양방향 통신 또한 불가하였습니다. 이렇게 미국에서는 2004년부터 웨이브 기술을 표준화 작업을 시작하였고요. 계속해서 지능형 교통 시스템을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또 자율주행과 주행보조, ADAS의 차이점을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요. 현재 장착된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유지 보조 기능들은 자율주행 기술의 한 부분으로 오해를 하고 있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율주행과 주행 보조는 차량과 사물 간 원격 통신이 가능한 V2X 시스템 기준에 따라서 범위와 기준이 나뉘게 되는데요. 여러 돌발 상황에 대비해서 V2X 시스템으로 수신해서 스스로 판단을 내리게 되면 자율주행차가 되는 것이고, 시스템에 의존하지 않고 단순히 운전자의 주행 피로를 덜어주는 개념이라고 하면 주행 보조만 가능한 차로 여기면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V2X 시스템은 도로에 돌발 상황이 생길 때 가장 유용할 것이고요. 또 장착된 센서를 통해서 도로의 땅꺼짐 현상이나 대형 추돌 사고를 감지하게 됐을 경우에 즉각 보고하고 조치를 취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사고가 앞에서 벌어진다면 해당 데이터를 기반으로 다른 경로로 검색해서 알아서 주행할 수 있는 그런 신기술이 주어질 것 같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요, V2X 시스템을 기반으로 스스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양산차는 아직 존재하지 않고요. 현대차의 경우 넥소 기반의 자율주행차로 일반 도로 주행 테스트에 나서고 있지만 아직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한 시간은 더 많이 필요하다고 하고, 아직은 시범 주행 단계이기 때문에 일부 구간에서는 수동 운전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국가별 상황에 맞춘 자율주행 기술 개발의 필요성이 점점 대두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특히 차량과 모바일을 연결하는 cellular V2X 기술이 떠오르고 있는데요. 기존의 방식인 DSRC보다 2배 정도 넓은 범위를 커버할 수 있고 반응 시간도 약 3배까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앞으로 사고를 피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 있다고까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퀄컴에서 이와 관련된 기술을 개발하고 있고요. V2X 같은 경우에는 자율주행차 구현에 반드시 필요한 요소는 아니라고 하는데요. 차량에 탑재된 라이다, 레이더, 카메라 등 센서로 주변 환경을 인지해 주행하는 방법인데, 센서만으로는 주변 상황 인지라든지 아직은 소프트웨어 오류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는 부분이 아직은 취약한 편입니다. CES 2018에서 자율주행 시승 행사가 열렸었는데요. 자율주행 셔틀 나비아는 개막신 당일 내린 비로 인해서 시승 행사를 취소하게 됐던 만큼 아직은 악천후의 약점으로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V2X 기반 차량이 확산되면 차량 내 해킹을 시도하는 사례가 증가하게 되면 개인정보가 유출될 가능성도 존재한다는 부분이 앞으로 개선이 필요한 그런 부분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기존의 근거리 전용 무선통신 DSRC를 계속해서 추진하는 이런 나라들이 있고요. 새로운 방식인 cellular V2X 방식을 추진하는 나라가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표준화 작업과 실증 작업을 통해서 자율주행이 도입되도록 구체적으로 진행을 하는 것인데요. DSRC는 차량용 무선 전용 이동통신으로 차량 사물간 직접 통신하는 기술이다 볼 수 있겠고요. Cellular V2X는 LTE와 5G 등 이동통신망을 활용한 그런 차량 사물 통신 기술로 더 한 단계 앞서 나가는 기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현재 V2X를 표준으로 선정해서 계속적으로 추진 나가고 있고, 유럽 같은 경우에는 V2X 표준 선정을 추진을 하고 있지만 결론을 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대부분의 나라가 주요국에서 DSRC와 cellular V2X 간의 그런 기술 도입에 대한 진영 간의 대립이 있는 상황인데요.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V2X 표준 갈등에서 탈피해서 하이브리드 실증 착수를 한다. 두 가지 방식을 모두 가능한 기술 개발을 동시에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싱가포르는 두 가지 방식의 우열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모두를 운영할 수 있는 아키텍처 또는 플랫폼을 개발할 계획이라는 부분에서 굉장히 좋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계속해서 이런 두 가지 대립보다는 서비스 개발 및 실증 고도화를 통해서 V2X 기반의 자율주행 connected car 시대를 대비해야 한다는 의견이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V2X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그런 기업을 딱 선정해서 이 기업이 오를 것이다 예측을 하긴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전체적인 자율주행 섹터의 흐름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하이비전 시스템이라든지 라닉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같은 경우 작년 한 해 많이 주목을 받았던 것 같고요. 자율주행과 관련하여 5G까지 엮여서 여러 가지로 엮이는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요. LG전자와 SK하이닉스, 현대차까지 다 연결이 되고 있죠. 이렇게 인공지능 관련된 모든 일을 하는 대형 기업과도 충분히 계속 엮일 수 있다는 부분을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SK텔레콤과 같이 5G 통신망을 필수로 하기 때문에 같이 통신 기술과 함께 발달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논문이나 이런 기사를 통해서도 모빌리티 지향의 V2X 산업이 꾸준히 발전해 나가고 있고 그 필요성에 대한 부분을 많이 밝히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초기 V2X 기술은 통행요금 지불 시스템 등 전송거리가 짧고 데이터 전송량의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요. 이렇듯 미국에서는 웨이브 기술에 기반으로 한 DSRC에 대한 부분을 발전시켜 나갔고요. 최근에는 cellular V2X 기술을 표준화하여 앞으로 그쪽으로 발전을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도 V2X 통신 모듈을 장착한 신차 시장의 추이가 서서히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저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 저는 자료를 보면서 우리나라와 관련된 기업은 없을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5G 기반의 V2X 플랫폼 개발을 2015년에 시작한 LG전자가 눈에 띄었고요. 또 VX 풀 모듈 출시 등 전체적으로 핵심 역할을 하고 있는 LG이노텍의 기술이 굉장히 돋보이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한국전자통신연구원과 삼성전자도 관련이 있고요. 계속해서 SK텔레콤과 자동차 IT연구센터에서도 V2X를 지원하는 통신망을 계속 개발하고 있고 지능형 차량 기술을 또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격변하는 글로벌 자동차 기술 시장에서 관련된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의 개발 및 보안 기능 강화에 대한 경쟁력을 갖춰야 된다는 부분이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미국에서는 이미 선진국을 중심으로 V2V를 넘어서 V2I가 의무화로 추진되고 있다는 부분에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자율주행 자동차에 관련된 안전 규제와 기술 검증 등 여러가지 시설물 설치와 프로토콜 개발 등 제도적인 준비는 아직도 많이 필요한 상황이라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최근에 광주과학기술원과 국민대 교수팀이 테너지 소프트와 자율주행차 핵심 인프라인 차량사물통신 V2X 기반 플랫폼 기술 개발에 본격적으로 나선다는 내용을 확인하였고요. 연구팀은 AI 중심의 산업융합 직접단지 조성사업 연구개발 사업으로 2024년도까지 5년간 총 23억 8천만 원을 투입해서 악천후 등 외부 환경에 대응한 V2X 기반 connected 플랫폼 개발을 목표로 연구를 진행한다는 내용을 밝혔습니다. 이렇듯 V2X 기술은 차량과 사물과 대화를 통해서 인프라 장치와 광통신망 등 다양한 소통을 통해서 앞에 벌어지고 있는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는 그런 핵심 기술이 될 수 있다는 내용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가 써주신 내용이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현재 DSRC는 지난 2010년 표준화를 끝내고 우리나라, 미국, 유럽 등에서 10년 동안의 실증을 거치면서 상용화를 준비해 왔습니다. 반면 LTE 기반의 V2X 기술은 2017년도에 표준화가 되었고요. 5G 이동통신 기술에 대한 기반으로 V2X는 2020년도에 표준화를 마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래전에 표준화를 거친 DSRC는 당장 새해부터 상용화가 가능하지만요. cellular V2X 기술은 3에서 5년 후에는 가능하다는 업계 의견이 나오고 있고요. 최대 수혜자가 될 이동통신사조차 아직 상용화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부분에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2018년도부터 DSRC가 아닌 cellular V2X 기술을 꾸준히 밀고 있는데요. 현재 그 기술만 추진한 중국조차도 실증 서비스나 시범 서비스 수준에 머무르고 있다는 부분에서 앞으로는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DSRC는 도로 설치를 생각해 만든 기술로 우리나라는 일반 국도 설치까지 고려하고 있는데요. 반면에 cellular V2X에서는 이동통신 기지국을 모든 도로에 설치하는 게 현실상 어렵다는 부분이 지적을 받고 있고요. 현재 5G V2X 기술과 LTE V2X 기술이 호환이 안 되는 점도 부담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두 기술 모두를 지원하려면 기술의 별도 채널을 운영해야 한다는 부분 부담감이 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나라는 DSRC 상용화와 5G V2X 실증 기반을 구축했다고 자평하고 있는데요. DSRC망을 설치하면서 5G V2X 실증 서비스를 진행하면 5G로 전 지역에 커버되는 꿈의 시대를 그려볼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빠른 V2X 상용화는 국내 산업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관련 기술이라든지 운영 시스템, 서비스 경험을 세계 각국에 수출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고 앞으로 본격 상용화에 대한 기대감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전장사업 부분에서는 올해 첫 적자 전망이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시장에선 내년도 호실적이 나올 것으로 문제없다는 반응을 밝히고 있습니다. 하만 같은 경우에는 2021년도부터 V2X 차량 사물통신 등 자율주행 관련 기술은 물론 세계 각 나라에서 도입하는 차세대 지능형 교통 시스템 사업에 참여하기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하만이 공동 개발하고 있는 차량용 5G TCU 통신 장비는 앞으로 국내 택시, 버스 등의 대중교통에 탑재될 예정이라고 하고 있고요. 현대차가 빠르면 내년도부터 V2X 모듈 장착을 준비하고 있다는 점에서 현대차는 시장 성장에 따른 자율주행 부품 사업이 하만의 매출 성장에 기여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12월 17일에는 LG U+가 상암동에서 5G 자율주행 시범을 보였는데요. 자율주차하는 모습을 공개하였습니다. 알아서 발렛파킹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도입하였는데요. 통제되지 않은 도로와 공영주차장에서 5G 자율주행과 주차기술을 연계해 선보인 것은 글로벌 시장에서 처음이라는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LG U+는 5G V2X 기반의 자율협력주행 use case와 자율 발렛 주차까지 실생활에 필요한 자율주행 서비스를 실증 완료했다는 부분에서 앞으로도 훌륭한 기술 개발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듯 미국과 한국 산업계에서는요, 자율주행 시장을 선도하려면 V2X 표준 확립을 서둘러야 된다는 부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한 교수님께서는 정부에서 DSRC의 연구비를 많이 투자하고 있는데 불행히도 얼마 전 미국에서는 cellular 네트워크 방식을 이용하게 됐다면서 우리 국토부에서는 2025년도까지 DSRC를 깔겠다고 하는데 이게 과연 바람직한 건지 세계 표준으로 가는 게 바람직한 건지를 좀 더 심사숙고해봐야 된다는 내용을 언급하고 있고요. 두 가지 기술을 모두 도입해서 진행하게 될 경우 기술 개발의 부담이 커질 수 있다는 부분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현재 자율주행차 시장 규모는 11조 원의 수준에 머무른다고 하는데요. 2035년도까지 약 1100조 원까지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V2X 통신기술 관련 표준 논의는 활발하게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국내 역시 웨이브와 cellular V2X를 두고 논쟁이 치열한 가운데 미국에서는 차량 통신기술로 cellular V2X를 선택하면서 자율주행 표준에 엇박자가 나고 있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두 가지 기술을 접목하여 개발시키고 있는 싱가포르를 따라갈 것인지 아니면 세계 흐름에 맞춰 미국이 추진하고 있는 cellular V2X 기술을 바로 따라갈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 것 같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국토부는 LTE 검증에 시간이 걸리는 만큼 이를 건너뛰고 향후 5세대 5G 이동통신 기반으로 직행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과기정통부와 통신업계는 5G V2X 상용화 이전에 LTE V2X 실증을 통해서 웨이브와의 병행 사용이 가능한지 먼저 검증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를 살펴보시면 자율주행 관련된 이슈가 뜰 때마다 엠씨넥스라든지 하이비전 시스템 같은 기업들이 상승폭이 좀 있었는데요. 아직 1년 전체를 보시면 거의 전고점에 도달하는 수준이고 아직은 자율주행 관련 기술이 큰 성장에 도달하지 않은 모습으로 확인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또 애플이 전기차와 자율주행카를 만들어낸다는 소식에 따라서 자율주행 부품 관련된 기업들도 부각을 받고 있는데요. 이렇듯 자율주행 관련된 산업은 점점 더 성장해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V2X 기술을 핵심적으로 하고 있는 기업을 뽑자면 켐트로닉스와 라닉스를 뽑을 수 있겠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카카오 모빌리티가 한국도로공사가 주관하는 V2X 기반 화물차 군집주행 운영기술 개발 국제과제 연구 실증에서 대형 화물차 군집주행을 위한 운영 서비스 플랫폼 기술을 시연하였는데요. 이번 군집주행 운영 서비스 플랫폼에 사용된 기술 중 실시간 교통 상황에 맞춰 최적의 군집 합류 지점을 찾아주는 dynamic rally point 결정 기술과 AI 기반의 군집 매칭 기술 등 4건의 자율주행 플랫폼 기술은 이미 특허 출원을 끝낸 상태라고 합니다. 시스템 반도체 프론티어 라닉스가 V2X 분야의 국내 선두주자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재무나 이런 성장성의 흐름이 아직은 훨씬 더 부족한 상태로 보이고 있습니다. 2003년도부터 팹리스 시스템 반도체 설계 업체로 출범한 라닉스가 과감하게 하이패스 통신 시장에 뛰어들어서 당시 팹리스 대부분이 모바일 디스플레이 관련 칩만 개발했었는데요. 이례적으로 자율주행 쪽에 먼저 시장을 선점했다는 부분에서 좋게 판단이 되고 있고요. 라닉스는 지능형 교통 시스템 핵심 기술인 근거리 전용 고속 패킷 통신 시스템을 개발해서 상용화했다는 부분에서 점유율 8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수년 전부터 자율주행 핵심 기술 개발에 착수하고 있고요. V2X 모뎀 칩세트를 3세대에 걸쳐 개발했다는 부분을 좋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라닉스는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 cellular V2X 자율주행 통신 솔루션을 개발하는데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또한 V2X 기술이 접목이 되기 위해서는 보안 인증 체계가 꼭 필요한데요. 이에 따른 수혜주로는 한국전자인증을 꼽을 수 있었습니다. 지난해 V2X 보안 인증 실증 사업에 참여해서 이미 자율협력주행 통신 환경에서의 메시지 해킹 방지 등 정보보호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는 부분에서요. 시스템 인프라의 기반을 쌓았던 한국전자인증은 그 경험을 바탕으로 기 시스템을 검증하고 운영하는 역할을 담당하게 되면서 V2X 보안 인증 운영의 수혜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LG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용 카메라 모듈 사업에 무게중심이 쏠려 있었는데요. 2025년도에는 애플카향의 카메라 3D sensing 모듈과 V2X 통신 모듈, 소형 모터 등의 공급 가능성이 열려있다는 부분에서 또 V2X의 또 핵심 수혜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ADAS 같은 그런 차량 유지 보조 시스템 정도의 기술을 자율주행차의 핵심 기술로 평가하고 있던 만큼 그런 기술 관련만으로도 자율주행으로 엮여서 큰 상승이 나타났었고요. 라닉스보다 전방위 산업적으로 실적과 영업이 개선되고 있는 켐트로닉스가 사실상 top pick으로 볼 수 있는데요. 켐트로닉스는 버스 운행 정보 시스템 및 교통 결제 시스템과 연동이 가능한 BIS용 플랫폼 기반 운전자용 단말기를 공동 개발하기 위한 최근에 MOU를 체결하였고요. 에이텍TN과 함께 버스 운행 정보 시스템에 V2X 기술을 제공하는 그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켐트로닉스의 꾸준한 성장이 예상이 되는 만큼 같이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애플카에 대한 내용이 나오면서 테슬라주는 지고 자율주행주는 뜬다 이런 말도 나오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는 다 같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율주행 통신 솔루션 업체는 라닉스고 부품 업체는 모트렉스고 블랙박스 업체는 THEMIDDONG이 중심을 받고 있다. 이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애플의 자율주행 승용차는 2024년이나 가능할 것이라는 전망에서 앞으로도 그쪽을 바라보고 성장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신사업을 추진한다는 부분에서 자율주행차 인프라 마련에 박차를 가할 계획으로 나오고 있는 현대오토에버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자율주행차 시장의 성장에서 수혜를 입어온 기업이고 앞으로도 스마트 모빌리티 사업 쪽에 매출이 본격화될 전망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같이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규 수주를 달성하면서 계속해서 실증사업 수주의 레퍼런스를 바탕으로 본사업의 수주를 확보할 가능성이 높다는 부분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자율주행 기술 순항을 하고 있는 만도 같은 경우에도 2020년도 ICT 특허 경영대상 최고상을 수상한 만큼 자율주행 분야에서 세계적인 특허를 통해서 공적을 인정받고 있다는 부분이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만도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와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등 자율주행 기술 분야에서 세계적인 특허를 확보한 만큼 이렇듯 만도는 ADAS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분야에서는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자율주행 관련 기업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투머치팍과 함께 V2X 자율주행 기술 관련에 대해서 공부해보셨고요. 스마트 모빌리티를 선도할 그런 자율주행 핵심 기업은 켐트로닉스와 라닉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상대적으로 지금 주가도 많이 올라오고 있고 본격적인 성장을 하고 있는 부분은 켐트로닉스라고 볼 수 있고 조금 더 성장폭이 훨씬 커야 된다고 볼 수 있는 라닉스가 있으니까요. 안정적인 부분에 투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켐트로닉스, 아니면 또 큰 상승을 노리실 분들은 라닉스를 관심 가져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마음 많은 가치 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이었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